그 민주당 계열의 대통령 중에 취임할 때부터 압도적인 의석의 뒷받침을 받는 대통령은 처음이에요.
예. 예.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법원의 판결을 제외하고는 입법 행정의 거의 모든 문제를 대통령이 결단하면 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막강한 힘을 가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힘을 어디다 쓸 건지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야당을 존중한다 하는 건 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야당을 존중해야 됩니다. 소수 야당이라 하더라도.
예.
그러나 대통령으로서 응당해야 될 일은 이 권한을 가지고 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아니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렇게 큰 힘을 가지기 때문에 본인이 선거 과정에서 말한 것처럼 민생 경제를 살려내는 것을 제일 첫 번째로 하겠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관해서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야당의 협력을 필요한 만큼 끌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예. 예. 예.
두 번째는 내란의 완전한 법적 종결.
예.
그러니까 정치적 종결은 오늘 밤 될 거예요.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함으로써. 그러나 아직 내란의 진상이 밝혀지지 않기 때문에 내란의 진상을 완전히 밝혀내고 이 책임자들을 찾아내서 공직에 머무르지 못하게 하는 이 내란의 법적 종결, 이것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힘당이 이번 대선에서 취한 김문수 후보 입장이나 당 주류의 입장을 볼 때 윤석열 씨와 단절하지도 않았고 내란을 계속해서 부정하는 입장이고 계엄을 심지어 옹호하고 이게 당의 주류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과정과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저항을 할 거라고 저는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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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힘당에 제가 느끼기에는 현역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그게 내란 특검법이 발효가 돼가지고 수사가 본격 시작되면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분들이 여럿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그거를 밝혀나가는 과정에서 입건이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야당 탄압으로 규정을 하고 맞설 가능성이 굉장히 커져요.
예. 예.
왜냐하면 현역 지역구 의원들의 선거구가 대부분 이번 선거에서도 국힘당 후보, 김문수 후보가 강세를 나타낸 지역들에 다 지역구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버티게 되죠. 야당 탄압으로 규정하고, 예, 그 국민 통합한다고 해놓고 왜 야당을 탄압하냐.
예. 정치 보복으로 규정을 한다.
예, 정치 보복으로 규정을 하고 이렇게 저항할 가능성이 이제 커지고 그거를 국힘당 지도부나 당원들이 저렇게 문제 있는 사람들만 쳐내고 아예 단절해라 이렇게 해서 그걸 따라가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고 그걸 다 껴안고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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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서 이게 참 어렵겠다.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이제 무거울 거예요.
네.
지금 과제가 너무 많이 산적해 있고 그다음에 본인도 아주 정말 여러 번의 죽을 고비를 여러 면에서 넘긴 끝에 이 자리까지 왔고 여야 관계, 정당들 사이의 관계가 원만치 않고 그 이제 대외 경제 여건도 굉장히 어렵고 이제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해야 될 일들을 가늠해 보면 그냥 마냥 기뻐하고 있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니까 고생문이 열렸다. 뭐 제가 보기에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지 않을까.
예.
그렇지만 하고 싶었던 고생이니까 잘해야지.
예. 예.
그런 생각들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예측하기에는 이제 내일부터 당장 상황이 안 좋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보냐 하면 너무 비관적인 전망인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노력한다고 평소에 늘 말해왔다고 하시지만 당장 보세요. 민주당이 의결해서 통과시켰는데 대통령과 그 권한대행들이 줄줄이 거부권을 발동한 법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예. 예.
우선 특검법이 3개나 있죠. 그다음에 양곡관리법부터 해가지고 여러
네.
예.
또 거부권을 예, 상법 개정안 포함해서 방송법 뭐 다 있습니다.
노조법 2, 3조도 있었고 상법 개정안도 있었고 방송 3법.
예.
많습니다. 한 10여 개의 법이 있어요.
예.
그럼 그거를 민주당에서 지금 본회의를 내일 모레 당장 잡아놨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하나 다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국힘당에서 이제 야당이 됐으니까 우리 그전에도 반대하던 건데 이제 찬성할 수 없으니까 또 반대할 거예요.
예.
뭐 대통령 거부권을 해라, 행사해라, 뭐 그러면 안 그러면 협치는 없다.
예.
이러면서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거를 거부권을 발동할 것 같으면 뭐하러 정권을 바꿔요?
예.
그러니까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제 여야 간에 협치는 없다라고 또 정의투쟁 나간다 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다음에 언론에서는 윤석열 정권 내내 사실 윤석열 정권의 비리를 오히려 감추는 데 협조했던 언론이 대부분이거든요.
예.
여기서는 저 봐라 이재명도 독재한다고 그랬는데 독재한다 이제 뭐 이렇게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그 전에 대통령들도 민주당 소속 대통령들이 그거 안 하고 싶어서 안 했던 게 아니에요. 하려고 노력했지만 정말 이도 안 들어가는 그런 상황들이 맞닥뜨려지면서 그렇게 대립이 심화됐던 거거든요.
예.
저는 비관적으로 봅니다. 물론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안 되리라고 봐요.
그 비관하시는 분은 협치에 대한 비관이신 거죠?
예, 안 되리라고 봐요.
예.
추경부터 시작해서 이제
추경. 예, 추경 말씀을 제가 이 후보를 모시고 인터뷰를 할 때 추경이 1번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생지원금은 국힘당이 지금까지 죽자고 반대해온 정책인데 그 민생지원금을 포함해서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한 이제 긴급 처방 이런 것들이 먼저 나오겠죠.
예. 예. 예.
먼저 나오고 이제 대외 여건을 개선하고 이걸 하기 위한 과제 팀들을 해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포함해서 그런 것들 중장기적으로 대처가 필요한 거 해나갈 거고요.
네.
이제 그런 거고 무엇보다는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이제 경제는 심리니까 그런 조치들 필요할 거고 주식시장 관련해서 이제 투명하고 공정한 시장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긴급 처방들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네. 네. 네.
여러 가지 이제 이 과제 중심형 리더십이기 때문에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그런 것들을 해나가리라고 봐요.
네. 예.
근데 제가 우려하는 거는
예.
이제 국힘당이 100석 내외의 100석 조금 넘는 의석을 가지고 있는 소수 야당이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대통령 선거에서 꽤 많은 차이로 지금까지 져본 적이 없는 정도의 격차로 지금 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게 문재인 대통령 될 때 이어서 두 번째란 말이에요.
예.
이 공포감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또 이재명 대통령을 두려워해요.
예.
그러니까 검찰권을 동원해서 계속 제거하려고 했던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걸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이재명은 독재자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엔 전혀 아닌데.
예.
그러니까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축돼 있어요, 지금. 위축돼 있을 거예요, 내일 아침 되면. 이제 그 조건에서 당장 내란을 법적으로 종식하기 위한 내란 특검법부터 처리하겠다 이렇게 나오면 초장부터 결사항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국힘당이.
예. 예.
그래서 그러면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 내란 때문에 조기 대선을 했는데 거기서 뽑힌 대통령이 그래 야당이 너무 반발이 심하니까 이거 천천히 합시다.
예.
이러면 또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엄청나게 지금 상호 모순적인 문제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이거를 처리해 나가냐, 이건 저의 상상 영역 밖에 있어서 제가 뭐라고 비평은 못하겠어요.
네. 예.
근데 고생문이 열린 거는 확실하다.
예.
대선 당선자가 확정되고 나서 내일부터 상황이 여야 간의 대화도 잘 되고 또 국민의힘 당도 자체 혁신을 위한 어떤 과정을 밟을 수 있다고 봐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이제 보수 진보가 다 필요한데 국가적으로는.
예.
근데 이 우리나라의 제일 전통 있는 보수 정당이 공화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그 당원들이 압도적으로 김문수 후보를 선택을 했잖아요.
예.
근데 당 지도부는 김문수 후보를 한덕수 씨로 바꿔치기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는 당원들이 당원 투표에서 반대해서 막긴 막았는데 이 국힘당의 당원 베이스가 당원들의 평균적인 생각이 그동안에 여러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굉장히 극단화돼 있다고 저는 봐요.
예.
그 뽑으면 또 당대표 뽑으라 그러면 또 윤석열 씨 옹호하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냐 한쪽으로 그렇게 보고요.
예. 예.
현역 의원들은 더 해요. 그러니까 당원들은 극단화돼 있고 그러면 당의 문화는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져서 몇몇 실력자들이 배후에서 막 작동해서 새벽에 후보를 바꿔치기 하려고 시도하는 이런 상황이 올 정도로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참주정 또는 귀족정 형태로 지금 당이 가버렸어요.
예.
완전한 귀족정도 아니지만 또 온전한 공화정도 아닌 당의 거버넌스라고 그러죠.
예.
지배구조. 이게 지금 흐트러진 상황이어서 이거를 수습하지 못하면 조 의원님 말씀이 합리적이지만 이런 주장이 당내에서 설득력을 얻고 대세를 잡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지 않는가.
예.
네, 아주 좋은 말씀인데요.
예, 달라졌으면 좋겠는데.
예. 예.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정치는 경쟁인데 그러려면 경쟁의 주체들이 뚜렷이 있어야 되고 그 주체들이 다 건강해야 되고 그 건강한 두 집단 혹은 여러 집단들이 규칙에 따라서 정정당당한 방식으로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동안에 윤석열 정권 아래에서 그 집권 여당으로서의 국민의힘이 갖고 있던 두 가지 문제.
예.
하나는 지금 정규재 주필께서 말씀하신 그 당원의 건강성, 또 당원의 주권을 바탕으로 당을 필요할 때 혁신해 나가고 운영해 나가는 이런 문화, 이런 것들이 이제 결여되어 있다는, 무너졌다는 거 하나 있고, 이제 또 하나는 이거 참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상대방을 제거하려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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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비상계엄 선포가 군대와 경찰을 동원해서 국회를 말살하고 야당을 말살하려고 한 시도였다면 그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전까지 5건이나 야당의 지도자를 기소해가지고, 물론 범죄 혐의가 뚜렷하면 기소하는 게 맞죠.
예. 예. 예.
근데 다툼의 여지가 엄청나게 많고 유무죄가 막 엇갈리는 이런 문제를 놓고 그렇게 무더기 기소를 하고 막 검찰이 증인을 막 400명, 500명 신청해서 끝도 없이 한 개인을 자기들은 국가 돈으로 하면서 한 개인은 개인 사비로 변호사 비용을 조달하게 만들어서 사람을 파탄 상태에 몰아넣는 이런 식으로 법을 동원해서 경쟁자를 제거하려는 이 시도, 이게 같은 거거든요.
예. 예. 예.
이 문화요. 이게 좀 냉소적으로 표현하면 이재명 독재를 막아달라고 김문수 후보가 계속 호소를 했는데 자기들 독재 좋아하잖아요.
예.
아니 비상계엄도 옹호하잖아요. 검찰권을 동원해서 정적을 숙청하는 거를 계속 자기들이 지지해왔잖아요.
예.
자기들은 비상계엄도 좋아하고 독재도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왜 독재를 막아달라고 하냐는 거예요.
예.
말의 모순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또 한 덩어리 문제예요.
아니, 네.
예.
그 두 가지를 보수 정당으로서 어떻게 극복을 해내서 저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요즘 이 국민의힘 당을 보고 있으면 옛날 민정당 보는 기분이에요. 저희 20대 때 봤던 그 전두환이 만든 그 상명하복식의
예. 예.
그런 당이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나라 일을 돌보지 않으면서 조선시대로 치면 혼군을 넘어서서 폭군의 행태를 보이고 있을 때 그걸 그대로 추종했지 않습니까?
예. 네.
아니, 부끄럽지 않나요? 그 당의 대표를 내쫓고 또 전당대회를 하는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나왔다 해서 주저앉히고 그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또 시킨다고 그러니까 당원들은 찍어주고, 그리고 총선 앞두고 불출마하라는데 안 한다고 난 출마하겠다고 그러니까 또 쫓아내고, 그럼 자기 측근 또 비대위원장 세우고, 그 비대위원장이 공천시킨 대로 안 한다고 해서 또 쫓아내고, 이런 식의 행태를 대통령이 하는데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 게 국힘당의 정치인들이고, 그거를 그대로 전당대회에서 추인해 준 게 당원들이에요.
네. 예. 예. 예.
가능할까?
예.
너무 자연스러워서 사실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올 때 이렇게 막 가슴이 쿵쿵 뛰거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이번에.
예. 예.
그 2017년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었을 때도 그때는 다자구도였기 때문에 좀 그 예측 가능했거든요.
예. 예.
그때 생각도 좀 납니다.
예.
이렇게 보고 이 결과는 사실 저 개인적인 이제 어떤 느낌을 말씀드리면 아 쉽지 않겠다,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더라도 예, 어마어마한 저항을 할 것 같다, 그 국민의힘 쪽에서.
예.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예. 예상하신 것보다 덜 나왔군요, 그러니까.
예, 그 김문수 후보가 지금 40%의 턱걸이 하냐 마냐 정도까지 표를 얻었고, 또 TK를 완벽하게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PK 지역도 울산을 조금 뒤지긴 했지만 득표율 차가 줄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이대로라면 지켜낸 걸로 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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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해서 상당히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어떻게 할지에 따라서 영향은 좀 있겠으나 쉽지 않을 것 같다, 이게 기본적으로.
예. 아.
예, 그런 생각입니다.
예.